누가 어디로 가는지 먼저 봐야 돼. 근데 t가 지금 어디로 가고 있어요? T가 무한대로 가고 있죠? 그러면 사실 얘들은 계수의 입장인 거야. T가 무한대로 가고 있으니까 t가 무한대로 가는 거잖아요. 그러면 무한대분의 무한대 계산이니까 뭘로 보는 거다? 그지? 계수의 비로 보는 거죠. 근데 중요한 게 이 계수가 좀 문제가 돼요. X랑 x로 묶어버리면 x-2가 뜨잖아. 만약에 x가 0 아니면 2가 돼버리면 t가 날라가. 그러니까 예를 들어 x가 0 그리고 뭐가 돼버리면 2가 돼버리잖아. 그럼 얘 식이 뭘로 바뀌어버리냐면 limit t가 fx는 부터 쓸게요. Fx는 limit t가 무한대로 갈 때 루트 t제곱 플러스 3x분의 1이 나와버려요. X에 0 아니면 2가 들어가면. 그죠? 그럼 얘는 계산할 때 뭘로 나와? 0으로 나오죠. 0. 무한대분의 1이니까. 근데 이제 x가 0하고 2가 아니면, x가 0하고 2가 아니면 fx는 최고차항 계수의 비로 나올 거니까 뭘로 나오겠니? X제곱 마이너스 2x로 나오겠죠? 그러니까 fx 그려보시면 0하고 2일 때는 뭘로 나온다? 0으로 나오고요. 확인되셨나? 그 다음에 0하고 2가 아닐 땐 누구로 나와요? X제곱 마이너스 2x라는 함수로 나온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확인되셨나요? 여기까지? 그러면 여기에서 이렇게 fx 그려보시면 이걸로 비교를 할 수가 있겠네요. Fx의 최대값과 최소값의 합을 물어봤는데 어디부터 어디까지 보는 거야? 0부터 2까지로 보는 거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확인되었나요? 그러면 최대값, 최소값을 구해낼 수가 있을 건데 0부터 2까지야? 그러면 어디부터 어디까지 보는 거지? 그럼 최소값은 이거 아닌가요? 1 집어넣었을 때? 그럼 마일 뜨겠네? 최대값은 뭐가 뜨죠? 뭐야, 0 뜨네요? 뭐 끝났네요. 그죠? 마일이네요. 확인됐나요? 자, 넘어갑시다. 176번. Fx가 아, 이거는 좀 체크 잘 하셔야 돼요, 여러분. 봐봐. 이게 아마 앞에 문제에는 반대로 나왔을 거야. Fx가 연속이면 절대값이 연속이다. 이렇게 아마 앞에 나왔을 거예요. 걔는 맞아요, 틀려요? 걔는 맞죠? 근데 얘는 틀려. 왜 그러냐면 요거 생각해 보시면 돼요. Fx가 만약에 fx라는 애가 1 마일 이었다고 생각을 해봐. 그럼 얘 절대값 씌우면 뭐 나오니? 얘가 여기로 이어지거든. 연속이야. 근데 절대값 씌우기 전에는 뭐예요? 불연속이죠. 절대값 씌운 게 연속이라 해서 절대값 씌우기 전에 연속이다라는 보장은 할 수가 없죠. 이거 이게 반례겠네요. 그래서 기역은 틀렸고요. 니은을 보시면 fx가 1에서 연속이고 f1이 1이면 얘는 x는 1에서 연속이다. 얘는 맞겠죠. 왜냐면 얘가 지금 x가 1의 대응, f의 대응이 돼서 니은이야. fx가 될 거고요. 그 다음에 얘가 또 f의 대응이 돼서 f의 fx 이렇게 들어갈 건데 얘 가서 보면 1의 좌, 1의 우, 1의 함수값 봐야 돼. 근데 f1이 1이고 1에서 연속이면 싹 다 f1로 나와야 되잖아. 1 집어넣으면. 그럼 여기가 다 똑같은 값으로 나올 거면 어차피 똑같은 값을 똑같은 함수에 집어넣으니까 다 똑같이 나올 수밖에 없겠네요. 확인되셨나요? 그래서 얘는 맞다. 얘는 틀렸다. 디귿은 뭐다? 1부터 3에서 최소값을 안 갖는다? 틀렸네요. 최소값이 있어요. 최대값이 없겠네요. 얘가 아래로 볼록인 상황이고 얘 최대 최소 정리잖아. 연속인 함수는 최대 최소를 갖는다라는 건데 지금 구간 때문에 그래. 여기 축이 몇일 때냐면 2일 때야. 1부터 3까지잖아. 딱 한 칸씩 떨어진 이 상황이에요. 근데 열린 구간이니까 여기가 포함이 안 되고요. 여기가 포함이 안 돼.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지. 최대값은 누구로 나와야 돼요? 여기로 나와야 되는데 함수값 정의가 안 됐어요. 열린 구간이어서. 그래서 최대값은 없고 최소값은 마이너스 1로 있겠네요. 그래서 디귿은 틀렸죠. 자, 179번. Fx가 있는데 f-3은 k 플러스 4, f0은 k 플러스 1, fx는 3이 중근이 아닌 오직 하나의 실근을 갖는다? 실근 가질 때 보는 게 사이값 정리였죠. 뭐였죠? 사이값 정리? 닫힌 구간에서 연속이면, 그죠? 연속이고 그 양 끝에 경계값에서의 함수값을 곱했을 때 음수가 나오면 열린 구간 A, B 사이에서 적어도 하나의 실근이 있을 수밖에 없다. 왜냐면 부호가 바뀌었다는 소리인데 부호가 바뀌었는데 연속이야. 그럼 0인 지점을 지나갈 수밖에 없잖아요. 그죠? 아, 온도가 영하에서 영상 올라가려면 0도를 거쳐야 되니까 무조건 0을 거칠 수밖에 없고 0을 거칠 때가 뭐다? 근이다. 그럼 너희는 뭘로 보면 돼? Fx 빼기 3으로 보면 되지 않을까 싶은데 fx 빼기 3은 0의 실근을 봐야 돼. 근데 구간이 마3부터 0까지래. 마3 집어 넣어보면 되죠. F의 마3 빼기 3 이라는 건 여기에서 3 뺀 거잖아. 그럼 k 플러스 1이 될 거고요. 그 다음 0 집어넣으면 f의 0 빼기 3이네. 그럼 여기에서 3 뺀 거니까 k 마이너스 뭐가 된다? 2가 된다. 그러면 근이 있으려면 두 개를 곱했을 때 0보다 작게 나와주셔야 되니까 마이너스 1보다는 크고 2보다는 작다 라고 풀어주시면 되겠네요. K 값은 0, 1 두 개 있겠네. 정수 확인됐나요? 넘어갑시다. 자, 89번. 오늘은 딱 여기까지 할게요. 여기. 내일 한 장 마무리하고 미분계수 도함수. 아, 좀 더 할까? 아직 고민 좀 해볼게요. 아직 마음이 바뀌었어요. <laughs> 자, 189번 봅시다. 마이너스 3이고 절 가우스 함수고요. 2네. 뭐 그려볼 수밖에 없긴 한데 gx가 일단 2차 함수. 아, 3차 함수구나. Hx가 또 3차 함수. Fx, gx가 실수 전체 집합에서 연속이다. 뭐 알겠고요. 뭐 불연속인 점을 채워줘야겠네, 누군가가. 지금 저 fx가 불연속이잖아. 그러면 이 gx가 채워줘야 돼. 인수로 들어있어야 된다라는 소리가 될 거고, gx는 3차니까 0이 나오는 곳을 최대 3개까지 커버 쳐줄 수가 있어요. 그죠? 여기에서 불연속점이 3개가 나오요. 이런 느낌인 것 같거든. 3차 함수야. 최고차항 알려줬죠. 그럼 최고차항 2 써놓고 인수 3개 박아놓으면 gx를 만들어 놓을 수 있을 건데, 그 인수는 어디서 생겨야 되냐면 경계값 혹은 그 함수 안에서 불연속인 곳을 봐야 돼요. 그럼 사실 아직 안 그려봤지만 느낌이 오는 게 얘랑 얘랑 얘가 경계겠지. 그럼 인수가 x 플러스 1, x 마이너스 1에서 하나 떠야 되고, 가우스 함수 안에서도 불연속인 점이 뜨잖아. 가우스 함수는 정수일 때 불연속이에요. 그럼 0일 때도 불연속이겠네? 그럼 인수가 x1 마이너스 1 이렇게, 아, 0 마이너스 1, 1 이렇게 있을 거야. 그럼 gx 나온 거예요. Gx는 2 곱하기 x, x 마일, x 뿔 1이 곱해진 형태. 그리고 그럼 뭐만 구하면 돼? D만 구하면 되네. D는 또 이 개꿀인 게 여기 보시면 여기 0이 아닐 때 모든 실수에서 연속이래요. 그럼 0일 때는 불연속이라는 소리잖아. 여기 묶어봐. 여기가 x야. x로 묶어봐. 그러면 x제곱 플러스 4dx 더하기 4가 뜨거든? 0일 때는 어차피 불연속인 거 알잖아. 그럼 여기 0일 때는 어쩔 수 없어. 불연속이야. 그럼 여기 안에서 이 식이 0이 나오게 하는 값이 있으면 안 돼요. 그죠? 뭐라 그랬죠 우리 이거? 요 상황이에요. 요 상황.
요거 판별식 썼을 때 음수 나와야 돼. 0이 나오게 하는 게 없다는 소리는 근이 없다는 소리야. 그래서 여기 가시면 여기 판별식 써보면 돼요. 요거 알맹이. 요거 판별식 써보시면 d제곱 4d제곱이구나. 4d제곱 마이너스 4가 0보다 작아야 돼. 그럼 d는 마이너스 1보다 크고 1보다 작아요. 정수라 했잖아. 그럼 d는 0이야. D가 0이었다. 그리고 gx는 뭐다? 2에 x에 x 플러스 1, x 마이너스 1이다. 확인되셨나요? 그럼 뭐 쭈루루 뜨긴 하겠죠? 근데 이게 살짝 좀 양아치 같고 확인해봐야죠. 그죠? 자, 마이너스 1일 때 가서 보시면 마이너스 1, 1일 때야. 그 다음에 가우스 함수 있으니까 0일 때도 구분할게요. 여기 보시면 x가 지금 현재 마이너스 1, x가 0, x가 1 이렇게 들어가는데 마3이면 여기에서 이렇게 마3으로 들어가겠네요. 가우스 함수야. 마이너스 1부터 마1로 나와요. 그죠? 그 다음에 어디까지 가? 0까지 가니? 이렇게 가네? 그 다음에 0부터 0으로 나와요. 이렇게 들어가겠죠? 이렇게? 그 다음 1 집어넣으면 뭐야 이거는? 1로 나와야 되는데 2로 나오네? 그러니까 여기가 1인데 여기서 2로 이렇게 나온다는 소리잖아? 아니구나. 0이었구나. 여기는 1로 나오고 얘가 여기서 이렇게 나와야 되구나. 그럼 불연속점이 몇 개예요? 3개야, 3개. 그러면 이 fx라는 애의 불연속점을 봤을 때 3개가 떴네요. 그럼 얘가 세 점에서 없애줘야 돼. 그 불연속점을. 그럼 그 점에서 0 나와야 되니까 함수값이. X가 인수, x-1이 인수, x 플러스 1이 인수인데 최고차항을 알고 있으니까 그냥 gx를 만들어 버릴 수가 있다라는 거죠. 어? 지웠나요 제가? 썼던 기억이 있는데? 아닌가? 얘의 인수가 3개다. 3차 함수니까. 그래서 2x, x-1, x 플러스 1이 될 거다라고 보시면 a, b, c도 구할 수가 있겠죠? D는 구했죠? 그래서 답을 구하시면 된다. 확인됐나요? 어차피 이거 뭐 하는 거야 얘들아? 근데 아니구나, 이거는 계수가 있구나. 그냥 구하시면 끝나요? 그죠? 자, 92번 봅시다. 어딘가에서 보셨을 거예요 이거. X가 원소야. 근데 X는 얘의 해잖아. 너희가 실수할 만한 건 뭐예요? A가 0인 걸 안 볼 때는 이제 틀릴 확률이 많이 생기겠죠? A가 0이 돼버린다. 첫 번째, A가 0이 돼버리면 마이너스 4x 플러스 2가 0이라서 x는 2분의 1이라는 근이 몇 개가 생겼어? 한 개가 생겼어요. 그래서 이때는 몇 개다? 한 개다라고 보시면 되겠네요. 그래서 f의 0이 1이네. 되시죠? 그 다음 두 번째는 a가 0이 아닌 경우로 가서 보시면 되는데 a가 0이 아니면 얘는 뭘로 보는 거야? 근의 개수를 판별식으로 보는 거잖아. 판별식을 써볼게요. 판별식을 써보시면은 a 마이너스 2의 제곱 플러스 4의 a의 a 마이너스 2다 라고 나오겠네요. 확인되셨나요? 그럼 여기는 뭐 a 제곱에 a 뭐 a 마이로 묶어도 되고요. a 제곱에 4a 제곱 뭐 그 계산했냐? 절반의 제곱에다가 왜 4가 들어갔죠? 미친놈인가? 플러스 그러면 2a 제곱 마이너스 6a 뿔 4 이렇게 들어가나요? 그럼 얘가 a제곱 마이너스 3a 플러스 2로 나올 거니까 이렇게 나온단 말이야. 얘 그려보면 이렇게 들어가면서 여기가 1, 2 떠야 되죠? 확인됐나요? 그러면 a가 1이고 a가 2가 떴다는 소리는 판별식이 0 나왔다는 소리니까 이때 근은 몇 개 나와야 되죠? 한 개 나와야 돼요. 이때 근은 몇 개 나와야 돼요? 또 한 개가 나와야 되고요. 음수가 됐으면 0개가 나오겠죠. 사이값은. 이때는 두 개가 나올 거고 조심해야 될 게 0인 점이 있어요. 0일 때는 한 개야. A가 0일 때는. 확인됐나? 이 사이는 두 개고요. 0일 때는 한 개고요. 그 다음 여기도 또 두 개가 나온다 라고 볼 수 있는 상황이니까 이거 이해됐나? 이걸 가지고 이제 A축 기준 잡고 FA 그려보면 지금 기준 잡아줄 게 뭐가 있냐면 0, 1, 2 이렇게 있네. 그래서 얘를 기준으로 그려보시면 여기 0이고 여기가 1이고 여기 2야. 0보다 왼쪽이면 두 개라서 이렇게 들어가요. 이렇게 두 개. 얘는 한 개죠. 0부터 1일 땐 또 몇 개야? 두 개야. 이렇게. 근데 1일 땐 또 몇 개예요? 한 개예요. 그 다음은 0개야. 2일 때까지는. 2일 때는 한 개고요. 2보다 크면 또 두 개가 나오겠죠? 이렇게 나오겠네요. 확인됐나요? 이게 FA다. 얘가 FA가 되는 상황이 될 거니까 이거 보고 관찰하자. 그럼 할 수 있겠죠. 이것만 보면 되니까요. 그죠? 넘어갑시다.
여기는 일단은 기역은 직접 보시면 될 것 같고, fx가 뭐인 점? 불연속인 점이 한 개다. 그럼 얘 의심점이 있겠네요. 어차피 이제 불연속, fx 불연속이잖아. 얘 절대값 씌우면 어떻게 되냐면 얘가 여기에서 이렇게 올라가겠죠? 아, 뭐냐, 여기에서 이렇게 올라가겠죠? 여기에서 이렇게 올라가겠죠? 이해됐나요? 그래서 볼 수도 있는데 어차피 연산도 얼마 안 걸리니까 연산해봐도 돼요. 오케이? 해볼까요? 잠깐만요.